안녕하세요. 아이티의 진심인 남자 티노입니다. 오늘은 최근 중고폰 일 등으로 떠오르는 아이폰 십이 미니 지금 시점에서 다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아이폰 십이 미니 거의 거들떠보지도 않던 모델이고 아이폰 십사 시리즈가 출시하면서 단종이 되어서 더 이상 새 제품을 구하기도 힘들어졌는데 이게 아니더라도 초기에 생산이 중단되기도 했죠. 그동안은 재고떨이 개념으로 팔았는데 왜 최근에 다시 재떡상하고 있는지 바로 살펴봅시다. 아 그리고 에어팟 프로 투 구독자 이벤트도 고정 댓글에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뭐니뭐니 해도 최근에 중고가가 엄청 떡락을 했더라고요. 아이폰 십이 미니 출고가는 구십오만 원이지만 십삼 미니가 출시하고 나서 십만 원 정도 인하한 팔십오만 원으로 내려갔고 생산 중단을 끝으로 단종이 돼버렸는데 그 뒤로는 거의 사람들이 안 찾는 아이폰이 되었죠. 그런데 최근 중고가가 많이 박살났다 해서 저도 확인을 해보니 거의 이십만 원 후반대까지 내려왔더라고요. 제가 아이폰 십이 미니를 메인폰으로도 써봤지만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강력 추천할 수준까지는 아니고 단점이 많이 보이는 아이폰이라 생각이 되던데 이게 팔십오만 원에 사겠다 싶으면 저는 그렇게 딱히 추천을 드리진 않겠지만 중고로 그냥 서브폰 혹은 학생폰 느낌으로 쓰시는데 가격이 이십만 원 후반대다? 그러면 저는 지금 시점에서 충분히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추천드리기 전에 가격을 제외하고 제가 써봤을 때 단점부터 말씀드리자면 가장 첫 번째는 배터리가 너무 빨리 순삭당한다는 점인데 이거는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실사용했을 때 실내 사용, 야외 사용 할 거 없이 하루 쓰기가 간당간당한 게 사실이에요. 백 퍼센트 기준으로 평균 다섯 시간 정도 보여주는데 보통 한국 사람들이 하루에 여섯 시간 정도를 만진다고 하니 거의 대부분 사용자들이 부족하다 느껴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항상 보조 배터리나 충전기를 들고 다녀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스마트폰을 적게 만지거나 직장 내에서 충전을 하고 다니면 크게 문제가 없긴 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단점은 노치가 너무 방대해 보인다는 점이죠. 동일한 노치 사이즈의 화면 크기가 작다 보니 비교적 십이 미니가 굉장히 노치가 커 보입니다. 비율도 그렇게 썩 내키는 수준은 아니죠. 그걸 다 떠나서 양옆 공간이 작다 보니 인터페이스 아이콘들이 굉장히 조그맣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독성이 많이 떨어진다 볼 수 있고 일반 아이폰과 비교해봐도 크기가 거의 두 배 가까이 차이가 나죠. 엄청 불편하다 이건 아닌데 한눈에 잘 안 들어온다 해야 하나, 제 눈이 좀 침침해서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단점, 이거는 저한테 해당되는 걸 수도 있는데 화면이 오 점 사 인치로 크기가 작다 보니 오타율이 상당한 것 같아요. 화면이 크면 클수록 키 간격이 크고 널찍해지다 보니 오타가 별로 없는데 미니는 체감상 에스이 원 때 느꼈던 수준이라 한 문장에 한 번씩 오타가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이건 뭐 손 작으신 분들이나 계속 쓰다 보면 적응이 되긴 한데 초반에는 저는 적응하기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러한 크고 작은 단점들이 있긴 하지만 가격이 이십만 원 후반대면 뭐 납득이 된다 볼 수 있겠죠. 몇 가지 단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십만 원 후반대 가격에 맥세이프도 지원을 하고 풀에이치디 올레드 패널도 지원을 하고 카메라 성능도 지금 볼 때 상당히 훌륭한 수준의 작고 컴팩트하기까지, 당연히 이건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 싶지만 당장에 에스이 쓰리와 비교해봐도 에스이 쓰리 때는 거의 다 없거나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비슷한 가격이라면 십이 미니가 지금 시점에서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 볼 수 있어요. 게다가 디자인도 각진 폼 팩터다 보니 얘가 출시한 지 거의 이 년 조금 넘었음에도 그렇게 구형 느낌도 별로 없고 외관도 여전히 깔끔하고 잘 뽑힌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러면 이거 누구한테 추천하냐? 저는 학생분들, 초등학생 자녀분들이나 중학생분들까지 제 기억상 초등학교 때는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고 자주 깨먹기도 하고 자주 잃어버리기까지 해서 비싼 폰을 사주기 부담스러우니 적당하게 십이 미니로 충분히 타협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이게 아니라면 세컨 폰으로 쓰시는 분들이나 업무용 폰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가격 대비 딱 알맞는 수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중고로 이십만 원 후반대에 구매한다 해도 여기서 더 크게 폭락하거나 하진 않을 것 같아서 좀 더 써보고 나한테 잘 안 맞는다 싶으면 몇만 원 손해보고 다시 팔 수도 있으니 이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아이폰 십이 미니 다시 떡상하는 이유 한번 살펴봤는데, 솔직히 말하자면 십이 미니가 생각보다 중고로 나오는 매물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배터리가 가장 큰 순위인 것 같고, 그 다음으로는 작은 폰에 대해 로망이나 향수 같은 게 있긴 하지만 막상 써보면 그렇게 유용하다거나 엄청 좋다 수준은 아니고 쉽게 질리는 느낌이 있긴 해요. 그래서 십이 미니 같은 걸 써보면 왜 스마트폰들이 점점 더 커지는지 충분히 납득이 되더라고요. 그래도 가격이 싸니까 저는 배터리에 민감하지 않으시다면 싼 맛에 쓸만하지 않나 싶네요. 마지막으로 에어팟 프로 투 구독자 이벤트도 고정 댓글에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